그림 메르헨.
숲길 따라 들어가면 달빛 아래 피는 이야기, 그림메르헨 전해지는 얘기, 내 손 잡아 꿈꾸러 가자. 그림메르헨 마법 같은 이야기, 별빛은 사랑의 꽃처럼 피어 용기와 희망 가슴을 채우네. 숲의 노래 영원한 노래.
식탁보 배낭, 작은 대포 모자와 뿔피리 이야기. 강담 구자형. 출연 현서 성엽 전승 세영 인범. 옛날 슈바르첸펠스 지방에 세 형제가 있었는데 집안이 무척 가난했어. 그래서 그들은 스페인으로 길을 떠났고 가는 도중 온통 은으로 덮인 산을 만났지. 맏형은 자기가 멜 수 있을 만큼 은을 챙겨 고향으로 돌아갔어. 둘째와 셋째는 계속 길을 걷다가 이번엔 금으로 빛나는 산을 발견했어. 둘째가 말했어.
이제 어떻게 하지?
셋째가 대답했어.
형은 필요한 만큼 가져가. 난 더 가볼게.
그래서 둘째도 멜 수 있을 만큼 금을 챙겨 집으로 돌아갔고 셋째는 더 큰 행운을 찾아 나섰어. 사흘 뒤 그는 끝없는 숲에 들어섰어. 지쳐 쓰러질 지경이었고 배고픔과 목마름이 괴로웠어. 빠져나갈 길을 찾지 못한 그는 높은 나무에 올라 숲의 끝을 보려 했지만 눈에 들어오는 것은 끝없는 나무 꼭대기뿐이었지.
그는
배불리 한 번만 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하고 중얼거리며 내려왔어. 그런데 나무 밑에는 갖가지 음식이 차려진 탁자가 놓여 있었어. 그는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배불리 먹고 탁자 위에 있던 식탁보를 챙겨 길을 이어갔어. 이후로는 배가 고프면 언제든 식탁보를 펼쳤고 원하는 음식이 눈앞에 가득 차려졌지. 어느 날 그는 숯을 굽는 숯쟁이를 만났어. 숯쟁이는 감자를 삶고 있었고 그에게 같이 먹자고 권했지. 하지만 셋째는 이렇게 말했어.
아니에요. 대신 제가 대접하죠.
숯쟁이가 물었어.
당신은 가진 게 없는데 어떻게 대접한단 거요?
그냥 앉아보세요.
그가 식탁보를 펼치자 원하는 음식이 가득 차려졌고 숯쟁이는 크게 감탄했어. 숯쟁이는 식탁보를 탐내며 이렇게 말했어.
그 식탁보를 나한테 주시오. 대신 이 낡은 군용 배낭을 드리리다. 이 배낭을 손바닥으로 치기만 하면 언제나 병장 하나와 보병 여섯이 무장을 하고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숲에선 쓸모가 없죠. 나한텐 식탁보가 더 필요합니다.
셋째는 식탁보와 배낭을 바꿨어. 그리고 길을 조금 가다가 배낭을 두드려 군사들을 불러냈어.
주인님, 명령하십시오.
숯쟁이에게서 내 식탁보를 되찾아와.
군사들은 그대로 식탁보를 찾아 돌아왔어. 그날 저녁, 그는 또 다른 숯쟁이를 만났어. 이번에도 감자뿐이었는데 그는 식탁보를 펼쳐 대접했지. 숯쟁이는 그 식탁보를 원하며 말했어.
식탁보를 주신다면 이 모자를 드리죠. 머리에 쓰고 돌리면 대포가 쏟아져 나옵니다.
셋째는 식탁보를 모자와 바꾸었지만 다시 병사들을 보내 식탁보를 되찾아왔어. 셋째 날 저녁, 그는 세 번째 숯쟁이를 만났어. 역시 감자뿐이었고 셋째가 식탁보를 펼치자 숯쟁이가 말했지.
식탁보를 나한테 주시오. 대신 이 뿔피리를 드리지. 이걸 불기만 하면 도시와 마을, 성채까지 다 무너져 버리오.
셋째는 뿔피리를 받고 또다시 군사들을 시켜 식탁보를 되찾았어.
이제 모든 것을 갖춘 그는 고향으로 돌아와 형들을 찾아갔어. 은과 금으로 부자가 된 형은 낡은 옷차림의 그를 보고 동생이라고 인정하지 않았지. 그러자 그는 배낭을 두드려 백오십 명의 병사를 불러냈고 형들을 호되게 매질하게 했어. 마을 사람들이 달려와 도왔지만 소용없었지. 소식은 왕에게 전해졌고 왕은 병력을 보내 그를 잡으려 했어. 하지만 그는 다시 배낭에서 병사들을 불러내 물리쳤지. 다음 날 왕은 더 많은 병력을 보냈지만 그는 끊임없이 병사를 불러내고 모자를 돌려 대포를 쏘며 적들을 격파했어. 결국 평화가 맺어졌고 그는 부왕이 됐으며 공주와 혼인했어. 하지만 공주는 마음속으로
어찌 이런 초라한 남자를 남편으로 맞이해야 한단 말인가.
하고 한탄했어. 그녀는 그가 가진 힘의 비밀을 캐물었고 그는 순진하게 모두 털어놓았지. 그러자 공주는 교묘히 그를 속여 배낭을 빼앗고 그를 내쫓았어. 그리고 왕의 병사들이 몰려왔지만 그는 여전히 모자가 있었기에 대포를 발사해 적을 물리쳤지. 하지만 또다시 공주에게 속아 모자마저 뺏기고 말았어. 이제 남은 것은 뿔피리뿐이었지. 드디어 그는 뿔피리를 불었고 곧 마을과 도시 성곽이 모조리 무너져 내렸어. 그는 마침내 왕위를 차지해 나라를 다스리며 살다가 생을 마쳤다고 해. 식탁보 배낭, 작은 대포 모자와 뿔피리 이야기. 강담 구자형. 출연 현서 성엽 전승 세영 인범.
긴 여정 끝에 왕좌에 서서 빛과 그림자를 모두 거느렸네. 식탁보와 배낭, 모자 뿔피리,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퍼져가네.
퍼지고 영광 속에 고요가 스며드네. 왕위에 오른 그 이름 뒤에는 달콤한 웃음과 쓸쓸함이 남아있네. 시작은 멀어지고 화려한 힘만이 남아있네. 배신과 용기, 그 모든 순간 시간 속에 노래로 흐르네. 승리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영광 속에 고요가 스며드네. 왕위에 오른 그 이름 뒤에는 달콤한 웃음과 쓸쓸함이 남아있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형제의 아주 흥미로운 메르헨 오디오북이죠. 식탁보, 배낭, 작은 대포, 모자와 뿔피리 이야기. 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난했던 삼형제 중 막내가 아주 파란만장한 여정을 겪으면서 신비한 물건들을 얻게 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 오디오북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핵심적인 순간들, 또 그 의미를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그럼 어, 가난을 벗어나서 더 큰 행운을 찾아 홀로 길을 떠났던 그 막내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야기는 그 세 형제가 정말 지독한 가난 때문에 슈바르츠발트 지방을 떠나는 걸로 시작하죠.
첫째 형하고 둘째 형은 뭐 은으로 된 산, 금으로 된 산, 여기서 만족하고 그냥 돌아가 버려요.
아, 거기서 그냥 만족을 하는군요.
네. 그런데 막내는 달라요. 더 큰 행운, 더 큰 걸 원해서 계속 나아갑니다. 어, 여기서부터 뭔가 좀 남다른 야망 같은 게 보이죠.
확실히 처음부터 좀 다르네요. 그러다가 숲에서 길을 잃고 지쳤을 때, 그때 식탁을 발견하는 거죠.
맞아요. 우연히 음식이 쫘락 차려진 식탁을 발견하고 일단 허기를 채우죠. 그리고 나서는 그 식탁보, 음식을 계속 만들어내는 마법의 식탁보를 얻게 됩니다.
이야, 그야말로 가장 기본적인 생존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아이템이네요.
그렇죠. 첫 번째 마법 아이템인데 이게 단순히 그냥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걸 넘어서요.
아, 그런가요?
네, 이게 또 다른 더 큰 힘을 얻는 어떤 발판이 되거든요.
발판이요? 어떤 식으로요?
그 후에 이제 세 명의 숫쟁이를 차례로 만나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마다 이 식탁보로 음식을 아주 푸짐하게 대접해요. 그리고 그 대가로 더 강력한 물건들을 하나씩 얻는 거죠, 순서가. 어, 손바닥으로 치면 병사들이 나오는 배낭.
아, 배낭, 군사력이군요.
네, 그리고 돌리면 대포가 빵빵 나가는 모자.
와, 이건 화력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불기만 하면 그냥 도시랑 성이 다 무너져 내리는 뿔피리.
세상에, <laughs> 뿔피리까지. 힘의 규모가 점점 엄청나게 커지는데요.
네, 점진적으로 커지는 거죠. 생존에서 소규모 군사력, 대규모 화력, 그리고 완전 절대적인 파괴력으로요.
근데 여기서 주인공 행동이 저는 좀, 어, 놀라웠어요. 물건을 교환하고 나서 그 새로 얻은 배낭의 병사들을 시켜서 이전에 넘겨줬던 식탁보를 다시 빼앗아 오잖아요.
맞아요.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롭죠.
네, 도움을 받았는데 바로 힘으로 되찾아온다. 이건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러니까요. 힘을 얻는 과정이랑 그 힘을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드는 부분이에요. 뭐랄까, 힘의 축적이 꼭 어떤 도덕성이나 지혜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오히려 힘이 커질수록 더 거침없어지는 느낌인데요.
네, 맞습니다. 각 단계의 힘이 오히려 더 큰 욕망을 부추기고 행동에 거리낌이 없어지게 만드는 것 같아요. 식탁보가 생존 문제를 해결했지만 동시에 더 큰 힘을 추구하고 그걸 또 폭력적으로 사용하는 계기가 된 셈이죠.
확실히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영웅 이야기랑은 좀 다른데요.
그렇죠. 전형적인 그런 길은 아니에요.
자, 그렇게 모든 걸 갖추고 고향에 돌아왔는데 이번엔 형들이 문제네요.
네, 부자가 된 형들이 이 동생을 알아보질 못해요. 행색에 너무 누추니까.
그러니까 또, 또 병사들을 부르나요? 이 일이 결국 왕하고도 부딪히게 되죠?
네, 일이 커져서 결국 왕과 충돌하게 되는데 여기서도 배낭의 병사들 그리고 모자의 대포를 이용해서 왕의 군대마저 물리쳐버립니다.
와, 그래서 공주랑 결혼까지 하고 부마가 되는군요.
네, 엄청난 신분 상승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가 딱 끝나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 또 뭔가 있나요?
공주가 이 남편의 출신을 영 탐탁지 않게 여겨요. 비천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남편의 비밀, 그 마법 물건들의 힘을 알아내려고 합니다.
아, 불안한데요. 주인공은 그걸 또 알려주나요?
네, 공주를 믿고 그 비밀을 다 털어놓죠. 하지만 공주는 그를 속여서 배낭이랑 모자를 차례로 빼앗아 버려요.
이런 강력한 힘을 가졌는데도 인간적인 관계에서는 이렇게 약점을 보이는군요.
바로 그 점입니다. 힘만으로는 모든 걸 지킬 수 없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이죠. 신뢰가 깨지는 순간이에요.
모든 걸 잃을 뻔한 위기인데 이제 남은 건 그 뿔피리 하나뿐이네요.
맞습니다. 마지막 남은 뿔피리, 이걸 사용하는데요.
그 결과는 정말 상상 이상이던데요.
네, 뿔피리를 보니까 마을, 도시, 성곽할 것 없이 그냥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완전히 파괴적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 공포 속에서 마침내 왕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동화치고는 정말 어, 상당히 과격하고 파괴적인 결말 아닌가요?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맞아요. 그래서 이 오디오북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힘의 궁극적인 속성, 특히 그 절대적인 파괴력이 가진 위력, 그걸 정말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야망으로 시작해서 힘을 얻고 사용하고 배신당하고 결국에는 압도적인 폭력으로 모든 걸 손에 넣는 승리잖아요.
네, 과정이 참.
네. 어쩌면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을 가리지 않는 모습, 그리고 절대 권력이라는 게 어떤 속성을 가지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죠. 단순한 해피엔딩이라기보다는 힘이 가져오는 결과와 그 이면을 아주 냉정하게 보여주는 이야기로 해석할 여지가 많습니다.
확실히 그냥 듣고 넘길 이야기는 아니네요. 힘을 얻는 과정, 또 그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결과까지 곱씹어 볼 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 여러분이 이 강력한 마법 물건들, 식탁보, 배낭, 모자, 그리고 뿔피리, 이걸 다 손에 넣었다면 과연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음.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